성분이 신장세포로 다시 알려진 건데요. 제조사는 성분 차이보단 검사법의 차이라는 주장인데 이에 대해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실험을 통해 주장의 진위를 가리겠다는 입장입니다.
솜! 너 엄마 머리로 뭐해?
보도에 김승재 기자입니다.
치료제 인보사는 지난
유진아,
응?
2004년 개발돼 2017년 식품의약품안전처의 허가를
먹고 싶은 거 말, 말만 해봐. 사줄게.
응.
받았습니다.
응? 지금 배, 배불러서?
1액 사람의 연골세포와 2액 연골세포를 잘 자라게 돕는 보조자 성격의 형질
응?
어, 얘가 내 머리카락 갖고 놀아.
전환세포가 주 성분인데 각각 3대1로 섞어서 주사합니다.
그, 저기, 집들어서 나와서 좋아서 그런지?
그런데 15년 동안 연골세포인 줄 알았던 2액의 성분이 최근 신장세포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대해 코오롱 생명과학은 2004년 개발 당시나 2017년 식약처 허가 때 모두 인보사 2액의 세포 성분은 같지만 그 명칭을 잘못 알았을 뿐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날 회가 너무 맛있었어.
그러면서 이 같은 오류는
유진아, 그날
응,
검사법의 차이 때문에 나타난 결과일 수 있다고
회가 너무 맛있었어.
응.
말합니다. 최근 미국 업체나 식약처 모두
나도 맛있었어.
응.
STR 검사법으로 신장세포를 확인한 반면 2004년 개발 당시 코오롱 생명과학이 사용했던
회 먹고 싶으면 와. 여기 시켜놓을게.
응.
검사법은 PCR이었다는
생선 꺼내놨어.
어.
것입니다. PCR 검사 자체의 한계로
몇 마리?
한 여섯 마리?
신장세포를 찾지 못했다는 주장입니다.
다 먹겠나?
아니, 구워서 먹고 내가 내, 내, 저 졸여서 먹으면 되지.
전에 세포나 아니면은 뭐 혈액 검사를 확인하거나 하는
내,
야, 너 뭐해?
그런 다른 방법으로 사용됐던 방법이고 이 방법이 세포를 확인하는 데 사용되기 시작한 거는 최근입니다.
야,
코오롱 생명과학의 이런 주장에 대해 식약처는 PCR 검사를 통해 이를 확인할 계획입니다.
아파.
저거 이제는 안 돼.
식약처는 1, 2주 뒤에 PCR 검사를 하기 위해 인보사의 종세포와 제조용 세포, 제품 세포 등 세 가지 세포를 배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먹어야지. 저번에 한번 해동 약간 되겠다 다- 다시 얼려가지고 맛이 없어졌어. 수, 수분이. 소리야, 솜, 솜. 솜아.
가.
STR은 세포의 유전학적 특성을
어?
가, 빨리 가.
확인하기 위한 시험이고 PCR은 신장세포의 특이 유전자인
데려, 데려 들어가라. 언니, 언니 시계 진짜.
가.
세포를 확인하기 위한 시험입니다.
야, 있었어? 어, 얘 좀 데려가자.
따라서 이 두 가지 결과는 종합적으로 판단할 예정입니다.
죽겠어.